자, 카우칭 스티치는 엮다라는 의미가 있는 스티치인데요. 밑실 아래에 깔리는 실에 해당하는 좀 더 두꺼운 실을 끝쪽에서 빼서 그대로 실은 두신 다음에 같은 컬러나 혹은 장식을 주고 싶다면 다른 실 컬러를 준비하셔서 밑실을 윗실로 엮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세요. 따로 준비한 바늘로 한 땀 앞으로 이동을 해서요. 미, 미리 걸어놓은 나의 짙은 파란색 실을 고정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넣고 밑실 잡아당겨서 펴주고 다시 밑실 준비한 걸로 한 땀 앞으로 전진해서 잡아당겨준 다음에 밑실을 고정해 주시는 스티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땀 앞으로 이동, 밑실을 고정, 다시 한 땀 앞으로 이동, 밑실을 고정. 중간중간 밑실을 잡아당겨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데 나의 도안이 끝나는 위치에 오면은요, 원래 걸어놨던 실을 마감선 도안 끝으로 밀어 넣어서 아래로 빼주시기만 하시면 되세요. 카우칭 스티치예요.